안녕하세요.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요. 며칠 만에 날씨가 좋아요. 내일부터 또 비 온다고 해서 엄마가 월동배추 단속하자 그래서 함께 일하고 있어요. 지금 여기에 저희 김장배추랑 월동배추 삼백 포기 심었었어요. 근데 거기에서 백 포기, 백 포기 김장 담고 월동배추 지금 아까 보니까 오십 포기 정도 저장했더라고요. 그래서 저장하려고 지금 아까 작업했었고, 지금 김장하고 저희가 이거 친즉 뽑을 걸 지금 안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봄이 되니까 이렇게 다 올라와 버려요. 못 먹는다고 하네요. 이거 다 치우고 또 영상 이어서 찍을게요. 잎이, 잎, 도, 월동배추는 잎이 더 두껍고 뻗이 돼요. 질기다는 표현입니다. 질기대요. 저희 아침 일찍부터 엄마랑 월동배추를 캤어요. 아침에 엄마가 사실은 다, 다 캤고요. <laughs> 이렇게나 한차 있었는데 양이 얼마 안 나와요. 그래서 이거 저장해가지고 김치 엄마가 담궈줄지 모르겠어요. 아침에 화냈어요. 혼자서 힘들어가지고. 저희 딸이 새참을 가져왔어요. 아, 한차 가득 음, 배추를 버리고 있습니다. 삼백 포기나 심어가지고 백 포기 담고 오십 포기 저장하고 싼 배추로 먹고.
배추가 얼었어요.
네, 얼었어요. 한 백 포기는 버리는 것 같은데 너무 아깝네요. 농사, 농사가
포기는 버렸죠.
어, 속이 안 차가지고 버리는 거랑 우리 딸이 한라봉을 <laughs> 일곱 개나 까왔어요. 손이 너무 큰 그녀. 몇 개 깠다고요?
일곱 개.
일곱 개나 까왔어요.
내 손은 일곱 개.
아, 손가락은 열 개인데 한라봉을 일곱 개나 까오셨어요. 손 큰 그녀. 한겨울인데 <laughs> 반팔과 반바지를 입고 다니는.
배추 뽑은데 색깔 세창 갖고 왔다 여기.
배, 배추 뽑는데, 아유, 조심하세요. 조심해, 조심해.
어찌까 신발.
<laughs>
<laughs> 엄마 난 몰라.
나도 몰라.
아이, 야!
하지마, 하지마. 그렇게 하면 안 돼. <laughs> 그렇게 하면 안 돼. 하지마. 이따 엄마 씻어줄게. 하지마. 지금
어머나 뭐가.
한차 이렇게 실었어요. 아우, 많이 했어요. 많이. <laughs> 저희 엄, <laughs> 저희 엄마가 올해 배추 안 심어준다고.
아, 어찌 그렇다 하고 저래?
이, 이 구멍이 다, 이 구멍이 다 배추였어요.
아니, 어?
아니, 전체는 아닌데 설비도 심었었죠? 신발 닦아드릴게요. 새참 드시고 또 할머니는 출동하셨습니다. 자, 빠이빠이.
빠빠이.